이라 보면 또 자꾸 이제 참선만 선만 주장하는 것 같은데 말이지. 선만 주장하는데 이것이 내 말이 아니고 부처님이나 다 이전 조사스님이나 다 말씀하신 기인데 말이지. 이따 벌써 저게 실험 다 된기라. 그 시험들도 다 실험해보고 한 소리라 그 말이야. 빠른 길이 있고 있으니까 우리 이제 빠른 길로 가자 이기라. 노력 적기들로 빠른 길이 생겨네. 역사가 미액주하야 비유를 하면 어떠냐 하면은 역사가 말이야. 역사가 이제 심신사님이든 미액주하야. 이마 구실하는데 구실을 갖다가 막 잠깐 입있단 말이야. 이마 구실이요. 이미 양면에 구실 하나 백했는데 자기 구실 있는 그걸 입일거든. 정신이만 좀 있기면 창난 일바시가 입있단 말이야. 내 구맥해 어디 안 밖으로 자꾸 찾거든. 저 어디 서울 가서 찾아보고 말이야. 부산 가서 찾아보고 대선 먼저 가서 찾아보고 말이야. 이마 구실은 지마인데 불구하고 말이야. 자꾸 어쩌니면 서울로 어디로 부산 일본은 미국으로 막 쫓아다니 찾는다 그 말이야. 주행 시방하되 시방세계를 어떻게 다 돌아다니는 종민흥득이야. 구실은 지마인데가 자꾸 시방세계 저기 미국으로 영국으로 만나 쫓아다녀보지. 구실 나오는가? 그와 마찬가지다 이 말입니다. 지자 지시해 만들면 저게 지혜 있는 사람이 턱 지시해 당시에 자기 본주 여호란 말이야. 아니 니가 그 고인이 와 실제없이 만들면 저 미국으로 어디로 돌아다녀 산단 말이야. 예, 돌아다니지 말고 구실은 니 이마 여대를 신게 말이야. 이마에 있는 구실을 떡 가르치거든. 그래 보면 참 만지범 있단 말이야. 이것은 뭘 갖다 비유한 것이냐 하면은 자심을 바로 깨치는 것은 지혜 있는 사람이 이마에 있는 구실을 바로 가르치는 걸 말한 것이고, 외상을 구하는 것은 말이야. 미국으로 갔다 영국으로 갔다 해서 건 말이야. 예, 저 밖으로 만들면 이제 육도만 해서 산는 말이지. 이걸 갖다 비유한 것입니다. 비유한 것이니까, 한 것이니까 말이지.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좀 생각을 해봐야 돼. 그래 이제 알고 보면 말이야. 모를 때는 고연히 백이 이제 구실을 갖다가 이마 있는 구실을 이마 저 있는 백개 있는 구실을 내밀고 영국으로 갔다 미국 갔다 거의 실제는 헛질을 했는데 아는 사람이 그 영국 있는 것도 아니고 미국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달색이 있는 것도 아니야. 혹 그 사람만 로켓을 타고 저 달색이랑 가보 그런 생각 난 게 그 구실 있는가 말이지. 그건 구실 없단 말이야. 지 이마 그대로 장 백개가 있어. 그래 이제 그 이마 있는 구실을 갖다 가르치고 그러면 뭐 하 여기 있는 걸 갖다 고인 내가 헛짓 했구나. 그래 생각이 난단 말이야. 그것이 지기만 되면 이제 돈하고 점하고 이제 그 차별이 그 있습니다. 고로 학도지인이 말이지. 학도인이 도를 배우는 사람이 잠이 본심에 지 마음을 갖다 미해있단 말이야. 지 마음. 깜빡. 불인 이불이라. 마음이 붙인 걸 갖다 모른다. 그 말이야. 자기 마음이 붙여지면 딴 게 아닌데. 마음이 붙였는데 자기 마음을 바로 깨치면 그만인데 말이야. 고인이 백기 많이 육도 많이 뭐 인사하면서 자꾸 미국으로 영국으로 저 달세계로 뭐 온갖 데 쫓아낸다 이 말입니다. 행위 구맥해야 어떤지 밖으로 해 자꾸 많이 찾아야 되거든. 후일 찾아야 된단 말이야. 지 마음속에 있는 걸 내밀고. 기공용해야 기공용해서 만들면 공용 모든 누띠 노력을 한다 이 말이야. 이 차징에 차지를 어떻게 이거 정한다고 말이지. 이런 소리하든 역극 근고호대만 안 되면 여러 천만 급을 지내들어가 이걸 갖다 자꾸 찾는단 말이지. 영불성도란 말이야. 성도를 뭐 돌가 이루지 못한다. 그것은 왜 그러냐면 지 마음이 말하자면 말이지. 부채지 말이지. 마음밖에 부채 없는데 말이야. 마음에 붙이는 마음을 알피면 그만인 걸 같단 말이야. 고인이 백기 마음밖에 구하니 말이면 성취할 수 있나? 그거 한번 생각해보지. 그건 아까 이제 구시랑 마찬가지야.
구실은 어떤지 저기 의마인데 말이야. 이마 밖에 만들면 달세를 가보면 이 구실 나오냐고 말이야. 이 우리 이제 실제 부처 찾는 거는 말이지. 마음이 부처 마음밖에 부처 따로 없는데 마음을 내어놓고 더니 밖으로 암만 헤매봤자 여기 부처는 못 이룬다 그 말이야. 그래서 불효 당해 무심이니라 말 탕하의 무심이라. 예, 무심이란 건 일체 쓸데없는 구하는 생각 말이지. 그걸 내 비로 만들면 자기 자신을 갖다 바로 본다 이 말입니다. 결정지 일체법이 말이야. 법무 소유하며 결정코 어떻게 하냐면 모두 일체만법이 아무 소유가 없고 말이야. 법무 소득이 소득도 없다고 말이야. 그건 다 헌일이라고 말입니다. 오직 내 자신 이만 붙이지. 무의무주에 말해 의지할 것도 없고 많이 주할 것도 없고 무능무수에 능과 소가 다 없다고 말이야. 부동망념하고 어디 망념을 갖다가 움직이지 않고 말이야. 변증보리란 말이야. 문도 보리를 갖다가 정해빈다. 자기 마음 알 필요도 그 정도시에 만들면 말이야. 도가를 갖다 성취에 성불할 때 말이야. 지증 본신불이야. 내 본신 마음 이걸 갖다 정한 것이지 말이야. 딴 거 아니다 말이야. 구실을 나 참 저기 모르고 저 미국 영국 때문에 찾다가 말이야. 난게 알아보면 만든 지마 그대로 백기가 있거든. 그냥 결국 우리가 이제 성불 하려고 하는 데 있어도 매일 부처인 줄 알면 그만인데 마음을 갖다가 어디 바리라 그 말이야. 역사가 득주시에 역사가 만들면 구실을 얻을 때 말이야. 지득 보냈지요. 이마에 있는 구실을 갖다가 얻었지 말이지. 불관 해외 구맥지라 말이야. 밖으로 만들면 가서 그건 저게 암만 뭐 차이봐 소용없다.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이지. 예, 마음을 갖다가 깨치면 그만인데 말이지. 고연히 배기 실데없이 많이 밖으로 암만 헤매고 헤매봤자 마음 저게 부치는 될 수 없는 것이고, 그와 마찬가지 아까 이제 구실 얘기를 했어. 그러니까 우리가 불법을 한 데 있어 말이지. 불법을 한 데 있어서는 성불이 근본 목적인데 중도 정등한 내나 끝내라 부처란 게 땅이 아니거든. 성불이 근본 목적인데 부처란 마음속에 지게 말이지. 어떻게 마음속 부처를 찾지 말이지. 밖에 부처는 찾지 말자 이게. 밖에 부처를 찾아가지고 암만 어디 시방세계를 돌아다녀봤자 말이야. 부처는 안 나온다 이게. 부처는 안 나와. 안 나오니까 오직 우리가 이제 그런 만님이 헛된 생각을 하지 말고 고생을 하지 말고 말이지. 바로 어딘지 이마에 있는 구실을 찾듯이 말이지. 내 마음속에 있는 부처를 찾자 이라.